다리 부분에요, 소금을요.
저는 진짜 이런 요리를 처음 봤어요. 상큼하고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향이 좋죠.
네.
네. 산뜻하고 가벼운 오징어 채소말이.
상큼해요.
안녕하세요. 에브리맘에서 요리를 담당하는 박지영 셰프입니다. 오늘은요, 여름에 드시기 좋은 산뜻하고 가벼운 오징어 채소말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색색의 채소가 들어가서요, 정말 비주얼도 예쁘고요, 손님 초대용으로도 손색이 없는 요리입니다. 오징어 채소말이에 들어가는 오징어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뒤집어 주신 다음에요. 자, 몸통 부분에 칼집을 넣어서요. 그렇죠? 벌려주시고요. 내장을 빼주십니다. 나머지 지저분한 것도 다 제거해 주시고요. 내장과 눈을 잘라주시고요. 요 안에 자, 손가락을 넣어서요, 입을 제거해 주세요. 자, 오징어 껍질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부분에요, 소금을요 먼저 좀 묻혀주세요. 그래서 끝부분에 손으로 잡아당기면서 벗겨내 주시는 거죠. 이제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껍질이 좀 녹을 수가 있으니까 한 번에 딱 잡아당기다가 중간에 끊어질 수가 있어요. 소금을 묻히시면 좀 더 손쉽게 껍질이 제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씩 잡아당겨서 딸려오게끔. 자, 오징어를 흐르는 물에 세척해 주세요. 자, 오징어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자리 지저분한 부분 요거를 좀 다듬어 줄게요. 여기 끝에 부분, 지느러미 부분도요, 잘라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징어에 칼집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집은요, 껍질 쪽 반대 부분, 내장이 들어있던 부분에 칼집을 놓으셔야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자, 어슷하게 칼집을 내주시는데요. 간격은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정도의 간격을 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해서 다시 한번 칼집을 내주십니다. 자, 제가 이렇게 촘촘하게 넣어줬죠? 이렇게 넣어주면은요, 오징어의 식감도 훨씬 더 부드럽고요, 익혔을 때 비주얼도 훨씬 더 이쁩니다. 칼집 넣은 오징어를 데쳐볼 건데요. 우선 끓는 물에요, 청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오징어를 넣어주세요.
자, 오징어의 겉면만 익으면 좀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징어가 데쳐지는 동안에 얼음물을 준비해 주세요. 오징어가 데쳐지면 바로 얼음물에 넣어주세요. 자, 아무래도 오징어를 데친 다음에 체만 건져내시면 여열에서도 익기 때문에 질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식히는 게 오징어를 부드럽게 드시는 방법입니다. 자, 오징어는요, 식히는 정도만 놔두시고요. 너무 물에다 오래 담가두시면 맛있는 성분이 빠져나오니까요. 바로 식으면 건져줄게요. 자, 오징어 속에 들어갈 채소들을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파프리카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파프리카는 가장자리 끝부분을 좀 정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안에 지저분한 부분 정리해 주시고요. 채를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빨간색 파프리카도 끝부분 정리해 주시고요. 채를 썰어 주십니다. 자, 이번엔 오이를 썰어 보도록 할 건데요. 오이는 오, 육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돌려깎기를 해주십니다. 돌려 깎으실 때는요, 칼날을 위아래로 위아래로 이동하시면서 돌려 깎아주세요. 두께는 한 영 점 삼사 센티미터 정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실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돌려깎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돌려깎기가 좀 힘드시면은요, 어슷썰기 하신 다음에 채를 썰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돌려깎기 한 오이를요, 채를 썰어주세요. 이번엔 당근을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은요, 편으로 먼저 썰어주시고요. 두께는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채를 썰어주십니다. 깻잎은 꼭지 부분만 다듬어 주시면 돼요. 자, 재료들을 다 썰었는데요. 그 중에서 당근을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은 생으로 드실 경우엔 굉장히 딱딱한 식감 때문에 부드럽게 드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주시는데요. 데쳐주시는 시간은 한 십 초 정도로 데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로 데쳐주시면은요, 바로 찬물에 담가서 식혀주세요. 오징어 채소말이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진 마늘, 그다음에 고추냉이, 그리고 설탕 넣어주시고요. 매실액, 고추장, 식초 넣어주시고요. 자, 골고루 먼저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소스를 섞어 주시고요. 좀 더 상큼한 맛을 주기 위해서는요, 약간 레몬즙 있으시면 조금 더 첨가해 주세요. 오징어 채소말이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다 준비가 됐는데요. 자, 그럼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징어를 펼쳐주시고요. 이 속에 깻잎 넣어주세요. 여기에 빨간색 파프리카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노란색 파프리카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당근, 썰어놓은 오이. 자, 말아주세요. 말으실 때는요, 꼭꼭 눌러가면서 말아주시는 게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완성된 오징어 채소말이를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듭진 부분이 아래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덜 풀어집니다. 소스를 곁들여 주시면 완성입니다. 오징어 채소말이가 완성됐는데요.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으십니까? 오늘 요리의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징어의 칼집이 중요한데요. 칼집을 넣어주시는 부분은요, 내장이 붙어있는 안쪽에다 꼭 넣어주셔야 모양이 살아날 수가 있고요. 안에 들어가는 당근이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반드시 한번 데쳐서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채소말이 안에 지금 저는 파프리카랑 오이, 당근을 넣지만은요, 다른 좋아하는 채소를 응용해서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여기에요, 데친 미나리로 한번 묶어주시면은요, 향긋하고요, 또 모양도 풀어지지 않아서 좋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처음 보는 거고 처음 먹어보는 건데
그냥 오징어 드시는 것보다 훨씬 더 상큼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어, 초장 냄새 너무 좋은데요?
상큼하고 깻잎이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향이 좋죠.
네.
네.